와, 이런 맞춤법 처음. 탈해가 걸렸어?
<laughs> 그럴 수 있지. 지적을 좀 자주 했었거든, 예전에. 찐으로 나한테 화낸 친구가 있어가지고 왜 그런 거 가지고 뭐라 하냐. 사람이 모를 수도 있지. 그거 아니고 이거라고 그냥 말해주는 거야 했더니 기분 나쁘니까 다음부터 하지 말래. 그래서 알겠다고 안 했지. 그래서 보통 잘 안 알려줘. 굳이 쓰잘데기 없이 그 사람이랑 또 이렇게 이지랄 하고 싶지 않아. 모르면 안 된다고요? 나도 그렇게 생각했거든? 몰라도 사는데 지장 없으면 그냥 굳이 지적하면 안 될 것 같아. 나는 근데 가끔 일부러 맞춤법 틀리게 얘기할 때도 많아요. 귀엽잖아. 굳이도 굳이라고 쓰는 사람 많죠. 엄청 많아요. 진짜. 나도 그 사람 중에 하나였어. 그리고 나 그거 다행이다, 다행히다 자꾸 헷갈려. 요즘은 안 틀리는데 전에 다행히다라고 썼었어. 그런 거 지적하면은 싸움만 일어나. 그 사람 기분도 나빠지고. 뭘 났는데 상처 빨리 나아? 어떻게 뭐 응애 응애 해줘? 응애! 방장도 메모장 껴서 지켜봐야 된다고? 뭐 나 정도면 좀 하는 편이지. 책도 안 읽는데. 아니 하, 나 진짜 정말냥. 내가 이런 것도 보여줘야 돼? 기역, 니은. 아, 근데 나, 나 자신 없다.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. 리을, 가나다라, 미음 맞나? 기역, 니, 니은, 미음, 비, 시옷, 이응. 아! 원트? 기다려봐. 지, 치, 규칙이 있다고? 정신 차리라고? 아, 왜 그래? 무서운 말 하지 마요. 키읔? 아닌데? 아, 씨. 키, 으, 키, 아, 씨. 갑자기 이렇게 하려니까 어렵잖아. 아!
지랄하고 자빠졌네.
아니라고? 키읔? <laughs> 키역, 티귿, 키역인가? 키역인가? 뭐지? 크, 카, 커, 코? 아, 몰라! 키역, 티귿, 피읍, 히응. 지읒이 이게 맞나? 지, 정답으로 제출하시겠습니까? 지읒 이게 맞나? 으신가? 이거 아니냐? 자, 끝! 마침표! 자, 이거 맞습니까? 아씨, 실패라고? 아니, 왜? 어디가, 어디가 틀렸는데? 어, 지, 지, 읒 이건가? 아, 몰라! 지, 읒 이건가? 치, 으신가? 아씨, 내가 어떻게 알아? 니네 알아? 다 알아? 아는 척 하지 마. 아, 어, 지, 치, 치읒, 키, 역, 티귿, 피, 피, 키읔. 아, 키읔이야? 피읍, 키응, 히응, 히응, 티읕, 티읕이야? 빡대가리. 나 빡대가리인가? 히읗 이건가? 맞나요? 아, 아, 아쉽습니다. 오랜만에 맞춤법 보니까 진짜 어렵다. 아, 오케이. 받침이 시작 자음으로 다 통일된다. 치읓이면 받침도 치읓이고, 기역이면 받침도 기역이고, 히응이면 받침도 히응이다. 히읗이다. 히읗. 아, 맞네. 히응이 아니라 히읗이네. 아씨, 짜증나네. 나 원래 알고 있었어. 근데 갑자기 시키니까 못한 거지. 그런 거 있잖아. 돗자리 깔아주면은 잘 못하는 거. 어, 멍석. 멍석이 아닌 것 같은데. 아무튼, 아, 머리 아파. 스트레스 받네. 아, 그만해. 야! 도, 옛날에 멍석을 깔아준다라고 쓰이던 관용적 표현이 현대에 와서는 돗자리로 바뀌었대요. 멍청한 빠가사리 새끼들아. 좀 현대에 맞춰서 사세요. 나오세요. 좀 배우세요.
어?